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제가 오늘 입고된 차량은 부산에서 사용이 됐던 현대 파비스 칠 점 오 톤 프레스티지 풀옵션 등급의 개별화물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지금 칠 점 오 톤이고요. zf오토 미션 차량입니다. 앞축 차량이고 칠 미터 육십이 나오는 차량이고요. 차량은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신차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판매하시게 된 이유는 차주분께서 좀 몸이 좀 아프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차량을 판매하게 됐고요. 실주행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한국 쓰리축 자동 축 옵션이 달려있는 차량이고 사 채널 블랙박스, 차선 이탈 방지기, 무시동 에어컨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아직 비닐도 떼지 않은 준신차급, 완전 준신차급 차량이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전부 들어가져 있고요. 어, 안에는 비닐도 다 제거하지 않고 신차, 차 타시면 신차 냄새가 날 정도로 굉장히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 오월 제작이 됐고 한국 수리축 이십사 년 유월에 제작해서 한국 수리축 칠 점 오 톤 파비스 차량으로 나왔고요. 어, 일단은 미션도 zf오토 미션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앨리슨보다 더 좋다라고 네, 평이 난 미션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좀 이 차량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 어쨌든 지금 신, 완전 신차급이기 때문에, 어, 차값이랑 신차랑은 그, 크게 차이는 없더라도 취득세 부분에서 조금 저렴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번호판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취득세도 저렴하게 해서 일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고, 이 차량은 보험 이력 영 원, 그 다음에, 어, 무교환 무칠 차량이고요. 차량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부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앞에는 알루미늄 단조일이 들어가져 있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사오, 칠십, 십구 점 오 사이즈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고 이제 에어통도 알루미늄으로 해서 부식 걱정 없게 일부러 풀옵션으로 뽑으셨다고 했고요. 연료 필터도 뭐 아직은 완전 신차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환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되고, 최근에 엔진오일을 교체를 해두셨고 계속해서 이제 개별화물 하시다가 이제 차 타고서 이제 마지막 차로 생각을 해서 구입을 하셨는데 이제 좀 몸이 좀 갑자기 안 좋아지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차량을 판매하게 되셨고, 이게 보시면 이제 뒤에 축, 축 단지도 뭐 문제 없이 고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앞축도 타이어 상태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고, 뒤에 주행축 타이어도 굉장히 타이어 상태 좋고요. 네, 공구함도 따로 설치를 해두셨고 깔깔이바 멜 수 있는 곳도 굉장히 설치를 많이 해두셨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설치를 해주셨고, 이제 고임목 같은 것들도 나무도 다 만들어 놓으셨고, 뭐 후방도 뭐 기스난 거 없이 사고 난 부분 없는 차량이고요. 이쪽도 고임목 다 설치해 두었고 공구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 적재함 내부에도 유볼트 다 설치해 두었고요. 여기 반대쪽 조수석 부분도 부식 걱정 없이 굉장히 어, 광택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기름통도 알루미늄으로 일부러 설치를 해 두셨고, 기름통 알루미늄 기름통에서 부식 걱정 없게끔 할 수 있는 차량이고, 이제 매연 저감 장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마력수는 삼백 마력 나오는 차량입니다. 고하중이 삼백이십오 마력, 이거는 일반 하중은 삼백 마력이 삼백 마력으로 나오고, 어, 한국쓰리축에서 제작하면서 이제 칠 점 오 톤으로 증톤해서 차량을 출고를 했고, 안에도 보시면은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뭐 흡연하지 않으셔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됐었고, 뭐 비닐도 떼지 않고 뭐 열선 시트도 있고, 그다음에 자동축 리모컨도 있고 에어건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사 채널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사고의 위험성에서 네, 영상을 또 찍을 수 있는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개별화물번호판 가격은 이천칠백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영업용 번호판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완전 신차급을 이제 출고를 원하신다면 세팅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이 차량 좀 권해드리니까 저희 부자트럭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구육삼육 차량 검색하셔가지고 보시고, 어, 차량에 대해서 별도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어, 이 차량과 비슷하게 앞에 차량도 일이공오 차량 개별화물 타던 차량인데 이 차량은 이제 개별화물 번호판 탈거하고 지금 자가용 상태로 어, 차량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일 년 제작이 된 차량이고요. 키로수 사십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얘도 축이 달려있는 앞축 카고 차량이고, 이 차량도 굉장히 차, 차 관리 잘 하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앞에도 똑같이 앞 이칠오, 팔오, 칠공, 십구 점 오 들어가져 있고, 알루미늄 에어탱크 들어가져 있고 앞축입니다.
어, 이 차량으로는 이제 임대번호판 달고서 예, 출고하셔도 되고, 아무래도 준신차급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좀 권해드릴 수 있고, 어, 영업용 화물차 관련돼서 궁금하시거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 최대한 합리적인 금액으로 양도양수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업용 화물차 또는 자가용 화물차 상, 언제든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제작된 현대 파비스 칠 점 오 톤 앞축 한국수리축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